첫째, 그대의 고난과 슬픔을 결코 혼자 겪게 하지 않겠습니다. 그대의 기쁨과 행복의 순간에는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. 둘째, 서로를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겠습니다. 다름을 인정하고 늘 존중하겠습니다. 셋째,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는 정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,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는 친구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. 첫째, 우리가 걸어가는 날에는 맑은 날도 굳은 날도 있겠지만 그 모든 날들을 당신 곁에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. 둘째, 나를 향한 사소한 말과 행동에도 따뜻한 배려를 잊지 않는 당신처럼 나도 당신을 배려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셋째. 항상 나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존중해주는 당신이 있어 든든합니다. 살면서 의견이 다를 때에도 당신을 존중하며 마음으로 서로를 보는 인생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를 영원히 아끼며 함께할 것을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. It's Spirit